촌집 매력의 강에 푹 빠졌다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눈이 금방 누래지겠네. 큰 거 보니까. 그지?
정인 씨와 성숙 씨는 강둑으로 나물 캐러 나온 길.
여기도 쑥 괜찮네. 이파리 예쁜 걸로만 뜯으면 돼.
이게 위에 있는 쑥은 확실히 부드러워.
엄청 부드럽네. 나 봄쑥인 줄 알았어.
그게
새로 이렇게 움이 난다고 그래요. 뜯은 데에서. 그러면 굉장히 연해요. 그리고 윗부분만 쓰기 때문에 괜찮아요.
떡이 좋아서 떡이 맛있어.
아는 사람만 안다는 여름 쑥의 맛. 경쟁자 없는 여름 쑥은 벌써 바구니 한가득입니다.
많이 땄다 이제. 그만 따도 충분하겠어. 우와.
왜 나오니까 마을이 보이는데요?
네. 여기가 칠산인데요. 정말 이쁘죠, 보기에도. 근데 왜 칠산이냐면은 산이 7개예요. 큰 산은 아닌데 작은 산들이 다 이름이 다 있어요.
끝도 없이 펼쳐진 평야에서는 야트막한 산도 돋보이는 자랑거리. 도시에서 살던 부부는 9년 전 산등성이 고운 이 칠산마을로 내려와 터 잡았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요? 저희 집이요.
집이요?
<laughs> 네. 원래 방앗간 자리고요. 30년 넘었고 저희가 한 지는 벌써 9년 넘었어요. <laughs>
네, 환영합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그 30년 된 방앗간인데 그 느낌이 하나도 안 나요. <laughs>
네, 최근에 제가 직접 공사한 거예요.
경운기 모터로 기기 돌리던 시절부터 방앗간이었다는 이 자리, 성숙 씨는 촌집 방앗간으로 이사와 떡 만드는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올해 방앗간이던 촌집을 이리 곱게 고쳐냈지요. 그 여자가 디자인하고 그 남자가 공사한 합작품입니다.
이 천장 같은 경우 보시면 상당히 거칠어 보이잖아요. 이게 나무 껍질 피죽이라는 건데요. 저렴한 걸 사서 저희가 양면 대패를 다 쳐가지고 일일이 붙여준 거예요.
창호로 만든 등 장식 하나부터 작은 소품들까지 이 방앗간에서는 부부 손 닿지 않은 풍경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아, 이쪽은 떡 만드는 공간인데요. 원래는 엄청 넓었어요. 여기 전체를 다 썼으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줄여서 간단하게 가루 내리고 가래떡 뽑고 저쪽에서 이제 떡도 찌고 이제 이쪽에서 다 떡을 만들어요.
떡방앗간이라는 정체성은 오랜 세월 지켜온 이 촌집의 본래 색깔. 그 색깔마저 지우고 싶다는 생각은 추호도 없었습니다. 성숙 씨를 칠산마을의 떡 만들기 반 달인으로 만든 것도 이 30년 역사의 방앗간인걸요.
딱 봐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쫀득쫀득하게. <laughs> 차지죠, 굉장히. 이제 다 됐어요. 이대로 이제 빚어서 찌기만 하면 돼요. 배고파?
보니까 고프네.
<laughs> 좀만 기다려. 이제 거의 다 됐어.
쑥개떡만큼이나 성숙 씨가 자신 있는 떡은 보슬보슬한 식감 일품인 팥 시루떡. 9년 경력의 떡 기술자 손에서는 이제 못 해낼 떡이 없습니다. 아내 성숙 씨가 떡 찌는 데 올인하는 동안 배고픈 남편 정인 씨는 촌집 한 구석 자신만의 굴로 들어갑니다. 이곳은 수많은 남자들의 로망이라는 목공방. 그의 주특기는 전통 창호 창살 만드는 겁니다.
여기 시골 내려오면서 목공일을 꾸준히 배워서 저희 집 보셨지만 계속 고치면서 이제 조금씩 능력이 생겼고, 이거 할 때는 많이 튀거든요.
톱밥에 기기 돌아가는 소리까지 외딴 촌집이 안성맞춤인 공간. 이곳에서 나무를 만질 때면 정인 씨는 도끼자루 썩는 줄 모릅니다.
작업할 때 정신 집중이 많이 되니까 작업하면서는 굉장히 행복해요.
나날이 진해지는 행복, 다 촌집 덕분입니다. 성숙 씨 떡이 정인 씨 접시에 담겼습니다. 이 떡 가장 맛있게 맛볼 자리는 촌집 고치며 새롭게 벽을 뚫어 만든 이 창가 자리입니다.
어때?
맛있어.
폭신폭신하지?
이렇게 이쁘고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7년 동안은 모르고 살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이거 보면서 먹는 맛이 진짜 기가 막히네요.
고치지 않았으면 결코 몰랐을 촌집 풍경의 맛입니다.
아까 보니까 벼 잘 컸던데.
Hey Jude, don't make it bad. Take a sad song.
예, 요게 이제 사랑나무예요.
아,
어느 게요?
저기 보이시죠? 진짜 멋있어요.
부부는 틈날 때마다 사랑나무에 오릅니다. 이곳에서 만나는 건 풋풋했던 젊은 날의 시간들.
젊은 사람도 있어야 되고 저희 같은 사람도 있어야 되고 또 어르신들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다 어우러져 사는 세상이잖아요. 집도 그런 것 같아요. 저희는 정말 시골 촌집이지만 그 옛날 그 저희 전부터 살던 그 분들의 그런 어떤 그 흔적 같은 거, 그런 게 이렇게 다 오래됐다고 해서 버려야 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보존해서 같이 이렇게 살 수 있으면은 그게 더 값어치 있고 좋은 것 같거든요.
부부에게 오래될수록 좋은 건 친구 같은 서로와 촌집이랍니다.